클로이 부르주아는 유명 패션 편집장 오드리와 파리의 시장 앙드레 사이에서 태어난 딸입니다. 그러나 바빴던 어머니는 항상 런던에서 지내며 파리에 살았던 클로이는 부모님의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한 채 성장했고
클라라, 클로이, 이게 뭐니?
그녀가 의지할 수 있던 거라고는 포그니와 아르망 집사뿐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공주처럼 키워져 온 클로이는 이기적인 성격을 갖게 되며 사실상 평범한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었습니다. 그럼에도 아그레스트 가문의 아드리앙과 어린 시절부터 함께했고 엄청난 부와 잘생긴 외모 덕에 그녀의 사랑의 대상으로선 충분했죠. 그리고 아드리앙의 외사촌 펠릭스와도 친분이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laughs> 한심한 건 여전하구나. 클로이 부르주아다워.
그러다 클로이는 뒤퐁중학교에 입학했고 또 다른 친구 사브리나가 생겼는데 말만 친구일 뿐이지 사실상 하인이나 다름이 없었으며 특히 학교에서의 클로이는 다른 학생들을 괴롭히고 사브리나도 클로이를 도와 다른 학생을 지독히도 괴롭혔습니다. 그중 가장 심했던 피해자 마리네트.
이 순간부터 넌 어디서도 쉴 틈이 없을 거야. 나도 네 인생을 짓밟아줄 생각이거든.
클로이는 그녀의 사물함에 바퀴벌레를 넣거나 마리네트가 짝사랑했던 킴을 시켜 마리네트에게 지우지 못할 상처를 주는 등 수많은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보다 못한 소클린이 클로이의 학폭을 막아섰지만 파리 시장인 아버지의 인맥을 이용해 소클린을 퇴학시켰죠. 그럼에도 운명의 장난인지 마리네트와 클로이는 무려 4년째 같은 반에 걸리고
아드리앙! 왔구나! 아드리앙?
유일한 친구였던 아드리앙이 처음으로 학교에 다니게 됩니다. 하지만 마리네트는 새 친구 알리아, 영웅으로서 얻은 자신감으로 클로이의 괴롭힘에 당해주지 않았는데
이젠 안 참는다고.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니까 똑바로 행동해. 알았으면 너나 비켜.
클로이는 아이러니하게도 여러 번 레이디버그 덕에 구해졌고 당연히 클로이는 레이디버그를 동경하며 언젠간 그녀와 같은 영웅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습니다. 취미로 레이디버그의 복장을 입은 채 영웅 흉내를 내며 더 나아가 이를 훔쳐본 알리아는 레이디버그의 정체가 클로이라고 의심해 사물함을 몰래 촬영했으나 이를 들켜 아버지 찬스로 등교를 정지시켰고 그 바람에 레이디와이파이의 표적이 됐지만 이번에도 레이디버그가 그녀를 구해줍니다. 절친 사브리나가 검은 나비의 지배를 당했을 땐 역으로 블랙캣과 레이디버그를 도왔음에도
난 거짓말쟁이 말은 안 들어.
지금 나더러 거짓말쟁이라고 했겠다. 그것도 당신이!
대놓고 자신을 무시한 레이디버그에게 실망해 검은 나비의 지배를 받게 되죠.
원래 영웅은 하나면 충분하니까요. 바로 나! 안티버그!
블랙캣을 사로잡아 레이디버그에게 복수할 수 있던 절호의 기회를 얻었으나 늘 그랬듯 레이디버그는 위기를 기회로 삼아 안티버그를 막아냈고 이를 해결하며 클로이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아까는 미안했어요.
다시 생각해봐야 하는데.
다시 생각하다뇨?
나 그냥 앞으로도 쭉 당신의 열성 팬으로 남을까 봐요.
그렇게 클로이의 마음에 서서히 변화가 생기고 있었죠.
가끔씩 문제를 일으키던 사고뭉치였지만
미안하지만 나는 너처럼 남을 무시하는 사람은 싫어. 좀 친절하게 대해봐.
잘못을 뉘우치고 아드리안과의 친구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약속도 했습니다.
너도 충분히 친절해질 수 있다는 걸 모두에게 보여줬잖아.
그리고 오랜만에 런던에서 넘어온 어머니와 재회했고 오드리가 검은 나비의 지배를 받아 스타일퀸이 되며 레이디버그는 이미 당한 블랙캣을 대신해 알리아에게 꿀벌 미라클 스톤을 전달했는데 그녀도 황금 동상으로 변함과 동시에 미라클 스톤을 분실했습니다. 그리고 꿀벌 미라클 스톤을 주운 건 클로이.
안녕, 나의 여왕님. 어?
항상 영웅이 되고 싶었고 인정을 받고 싶던 클로이는 전세계의 퀸비란 사실을 공개했으며
변신 퀸비!
일부러 지하철의 운행을 방해해 구세주인 척 사람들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레이디버그와 블랙캣이 수습했던 것인데다가 여전히 영웅을커녕 어머니에게 무시를 받자 검은 나비의 사냥감이 되었습니다. 벌을 통해 독침 능력을 자유롭게 다룰 수 있게 된 퀸와스프는 모든 사람을 마비시켰는데 물속에선 그녀의 능력이 무용지물이라는 걸 간파해 제압할 수 있었고 레이디버그는 설득을 통해서 미라클 스톤을 받아냅니다.
레이디버그, 블랙캣, 미안해요.
그리고 마리네트는 오드리에게 클로이의 더러운 성격을 알려주며
네가 정말 그렇게 못됐니? 마리아가 말한 것처럼? 뭐, 학교에서 친구가 없어요.
클로이는 그토록 고팠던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나 많은 일을 겪은 클로이도 학교에선 여전히 무시를 받았고 이런 생활에 싫증을 느낀 클로이는 무능한 아버지가 할 수 있는 게 없자 아예 파리를 떠나기로 다짐했는데
클로이가 떠난다고?
이때 상처를 받은 앙드레는 검은 나비로 인해 독재자가 되어 파리를 위협했고 블랙캣까지 허무하게 당하며 이번에야말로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클로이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전부 나 때문이에요. 다들 날 싫어해요. 난 친구도 없고 또 필요가 없으니까.
제 친구가 그랬어요.
필요 없는 사람은 없어. 심지어 클로이도.
항상 인정이 고팠던 클로이는 자신을 필요로 하는 레이디버그를 위해 퀸비가 되어 독재자를 막았습니다.
임무 완수!
임무 완수?
이후 레이디버그가 필요할 때마다 그녀를 도왔음에도 호크모스는 또 한 번 그녀를 이용할 계획을 세웁니다. 부모님이 지배된 상황에 자신이 아닌 유코의 도움을 받는 레이디버그에게 버려졌다는 착각에 빠지게 하고
우리 부모님이니까 당연히 내가 나서서 구해야지.
대부분의 미라클 스톤을 손에 넣은 상태에서 꿀벌 미라클 스톤을 넘기며 거절하지 못할 제안을 합니다.
그 전적으로 신뢰했지만 그 대가로 레이디버그한테 뭘 받았지?
하나도 없지. 나 따위는 신경도 안 썼어.
미라클 퀸은 미라클 스톤을 소유했던 사용자들을 지배한 채 드래곤버그에게 맞섰고 자신만의 왕국을 재건한다는 야망을 품으며 결국 이는 실패로 돌아가 이때부터 클로이는 레이디버그를 증오했습니다.
난 더 이상 당신 편 안 할 거야.
한편 뉴욕에서 파리로 이사온 이복동생 조이는 마리네트와 친구가 된다가 퀸비를 대신한 베스페리아가 등장했고
베스페리아 너도 넌 퀸비의 따라쟁이일 뿐이야.
그토록 좋아했던 아드리앙이 마리네트와 사랑에 빠지자 클로이는 분노했습니다. 마리네트에게 클로이가 과거했던 행동을 아드리앙이 알게 되자 더 이상 친구로 지내지 못했고
배신자.
학생들의 진로를 마음대로 위조하는 클로이의 정도를 넘는 만행에 사브리나는 그녀를 배신하며
드디어 네 입으로 네 실체를 다 공개했네, 라일라.
모나크뿐만 아니라 라일라도 그녀를 이용해 클로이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있었습니다. 결국 아버지의 뒤를 이어 파리 시장이 되자 시민들을 탄압하며 자신의 입맛대로 도시를 바꾸어 놨고 이번에는 영웅들을 비롯해 모든 시민이 협력해 시위를 일으켜 시장의 자리에서 쫓겨납니다. 그렇게 파리를 떠나 도망치듯 런던으로 떠났고
우리 자유를 빼앗아간 모든 권력을 잃었지. 진짜 한심한 건 너야. 완전 한심해. 그럼 잘 가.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해 이들을 증오하고 있죠.